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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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놀지 말라고. 야, 여기 캐리비안 베이 아니라고. 아, 어, 가다 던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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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사람이 와. <laughs> 어디까지 나. 네, 안녕하세요, 찬입니다. 자, 오늘은 리얼스틱 서머 스포츠 시뮬레이터 라는 게임을 해볼 텐데요. 어, 저번에 한번 플레이를 해봤죠. 근데 그때는 처음 했기 때문에 어, 꼴찌였습니다. 꼴찌. 어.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일 등을 목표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여기 대한민국 해놨고요. 자, 게임 가죠. 자, 이거는 넘겨주고, 자, 첫 번째 수영. 자, 이거 빨리빨리 가야 돼요. 시작. 오! 앞으로 쭉 당겨주고, 앞으로 계속 당겨줍니다. 어, 야, 잠깐만. 왜 안 가? 야, 야! 야! 앞으로 가! 어, 어. 아, 이거, 아, 아. 야, 너무 느려. 잠깐만, 왜, 왜 이렇게 기어가니? 자, 했고, 그래서 바로 샥! 바로 샥! 왜 이렇게 느려? 아, 아. 샥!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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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다시 한번 돌아서 이렇게 가지고요. 아, 위에 파워가 있구나. 오케이, 좋아. 다시 한번 이렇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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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꾸로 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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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눕지마, 눕지마. 자, 일어나서. 빠빠빠빠빠빠빠. 아, 아, 잠깐만. 이 기어가는데? 아니, 뭐 이리. 잠깐만, 이 힘을 좀 모아두죠. 위에 파워를 모아둔 다음에 쭉! 야! 아니, 왜 안 가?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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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놀지 말라고. 야, 여기 캐리비안 베이 아니라고. 아, 어, 어. 자, 빨리, 빨리. 자, 애기야, 가자. 왜 너 뭐하니? 아, 아무리 앞으로 해도 안 가네, 이거. 오케이, 간다, 간다, 간다. 아, 이거 고, 이거 일 등 못한다고. <laughs> 좋아, 일 등, 일 등. 아, 야, 야, 오케이. 아, 일 분 넘었어. 소름. 꼴찌네. 어, 어. 자, 빠르게 다음 경기 가고요. 이건 창 던지기야, 창 던지기. 여기서 천천히. 어, 가다 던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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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사람이 와. <laughs> 어디까지 나. 아, 파울이었네. 아, 자, 짜증나. 좋아, 좋아. 다음 거 바로 갑니다. 이건 뭐야? 경보인가, 경보? 자, ready go 하면 바로 가죠. Go. 오케이, 간다, 간다. 아, 이거 딱 오케이. 이거 뭔지 알, 알겠어. 이제 뭔지 알겠어. 이거 이렇게 눕혀지면 안 되는구나. 오케이. 여기 언덕에서 뭔가 장애물이 있겠지? 오케이, 장애물 여기, 여기, 넘어지지 않게 조심. 아! 아! 부들부들. 아, 이거 또 일 등 못하나? 좋아, 높이뛰기. 장대 높이뛰기죠. 이렇게 들어서 왜 찍어. 아, 아, 사람이 넘어가야지 창이 넘어가. 어떡하니. 아, 나 정말. 아, 좋아. 일단 승마. 어, 이렇게 뛰어, 뛰어, 잡아, 뛰어. 오, 아, 아, 아. 아, 일어나 빨리. 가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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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괜찮아, 괜찮아. 어, 어, 어.
<laughs> 다시 높이, 높게 하나 둘 셋. 호잇! 뛰어. 오케이. 따가 호잇! 아, 아. 아니, 사람 이렇게 딱 붙어 있어야지. 아, 아, 아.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그냥 가자. 아, 망했네 이거. 일 분 또 이 분 되겠네. 이 분. 아, 나 저번보다 더 못하는 것 같은데? 좋아, 자전거 이거 주말에 날라갔죠. 오케이. 아, 다섯 바퀴 돌아야 되네. 아, 오케이. 빙글빙글 돌려줍니다. 오케이, 이거 일 등 하겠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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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날라가면 안 돼. 빨리, 빨리. 자, 세 바퀴, 두 바퀴. 아, 오케이, 날라가면 안 돼. 자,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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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빨리 빨리. 이렇게 돌아가서 좋아, 한 바퀴 끝. 십육 초. 좋아. 일 등? 뭐야? 꼴찌야? 이게? 나 잘했는데? 어. 자, 스카이, 뭐 다이빙인가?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 뛰면 되는 거 아니야? 오! 개쩌는데? 자, 아, 아, 어. 아니었구나. 그렇구나. <laughs> 자, 링스. 이거는 파워가 다 다른 데까지 이렇게 놀아주면 될 것 같죠? 아무래도. 아닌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내려왔다가, 올라갔다가. 이건 착지가 중요할 것 같아. 착지. 착지를 잘하면 되는데. 아, 이렇게 밑으로 있으면 되겠네. 오케이. 이거 한 바퀴 더 돌아주고요. 뭐 기술 같은 게 설명이 있나 이거? 설명이 있으면 좋은데. 자, 이렇게, 이렇게 파워 다 했어. 빨리 유지. 안정, 안정, 안정. 안정을 취합시다. 안정을. 오케이! 나이스! 클린! 쩔었어. 좋았어. 과연 점수는? 오케이! 사 점 팔. 과연? 아, 삼 등! 아, 아, 아깝다. 이거는 높이뛰기죠, 높이뛰기. 한 요 정도 하면 될 것 같은데? 여기서 쭉 올라가라, 올라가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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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링을 건드렸어. 아, 아, 나 진짜. 좋아. 백 미터 달리기. 이건 자신있다. 단순하니까. 자, ready go! 오케이, 날려, 날려, 날려. 날려, 날려. 어, 어디가, 어디가, 내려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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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어디까지 올라가. 어, 내려와, 빨리. 어, 아. 아, 왜 이렇게 위로 가, 얘는. 앞으로 가야지. 아, 나 지금. 오케이. 십일 초. 과연? 아, 또 삼 등이야. 아, 그거 올라가지 않았어도. 아, 좋아. 이거 어려워요. 이게 사람이 안 떨어지게 해야 되는데. 어, 왜, 왜 지 혼자 이래. 자, 배 앞으로 가자. 배가 앞으로. 배가 앞으로 갑니다. 어, 아, 저 파, 빨간색 뭐야 저거? 아, 나 이거 또 파울이야. 하, 좋아. 해머 던지기. 이걸 돌려서 호잇! 날리면, 어! 백사십 미터 일 등이다. 야! 나이스. 좋아. 첫 일 등. 자, 이거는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올리면 되나? 어, 이거, 이거 아닌데? 어, 잠깐만, 잠깐만, 이거 내려. 어, 이거를, 이거, 아, 이거를 갖다 주는 건가, 이렇게? 어, 야야야야, 아.
안되겠다. 안되겠어, 이거 더 이상 안되겠어. 오케이, 창도 이거 양, 양궁. 이거 화살이 많으니까 빠르게 빠르게 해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아, 아. 이렇게. 오케이, 칠 점. 아, 이거 오케이, 육, 팔 점. 나이스, 구 점. 육 점. 팔 점. 아, 이거 봐. 시간이 시간이 아, 아, 삼십팔 점. 아, 아, 과연 아, 삼 등. 아, 뭔가 아쉬워. 자, 이거는 카누 카약 카약 갑니다. 저 사이로 지나가면 돼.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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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저기 지나가야 돼. 오케이. 아, 제발. 이렇게 갔다가 밑으로 위로 갔다가 밑으로 갔다가 위로. 오케이, 밑으로. 그 다음에 위로. 오케이, 좋아. 밑으로, 그 다음 밑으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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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위로 한 다음에 밑으로. 오케이, 마지막 마지막 한 다음에 빨리 빨리 빨리. 좋아, 십팔 초. 좋아. 과연? 아, 이 등이네. 아, 영 점 칠일 초 차이. 아, 너무 아깝다. 아, 나나나나 나나나나나. 자, 한 번 더 합니다. 아, 안되겠다 이거. 다시 한 번 갑니다. 저, 아, 처음부터 이거야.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 근데? 빨리 가면 되나? 아, 빨리 가면 돼. 못 가잖아. 천천히. 어, 오케이 오케이. 살렸어 살렸어 살렸어. 아, 저기 장애물이구나. 오케이 오케이. 살렸어 살려. 아, 어디가? 살렸어 살렸어. 아, 어, 아니 이건 대체 어떻게 하는 겁니까? 아, 나 지금 뭐 개구리가 일 등이야. 에이, 정말. 저 창 던지기 가서 어, 야, 사람이 날아가면 안 되지. 오케이. 아, 육 점 삼 미터. <laughs> 사람이 날라가. 저 다이빙 돌아가서 이렇게 돌다가 슉 휘. 아, 아니 아까는 착지 잘해놓고 지금 왜 이러는 겁니까? 나 이해가 안 갑니다. 좋아, 이것도 좋아. 이거 아까 착지 잘했어 나 아까. 돌아주고요. 이렇게 막 움직여야 돼. 빙빙 돌다가 반대쪽으로. 오케이, 박수 봐. 아, 저기 와서 막, 막 박수 치네. 저기 잘하면은. 아, 이게 돌, 돌면 돌수록 그게 점수인가? 그런 거 같죠 아무래도. 돌아 돌아 돌아. 사람들이 막 박수 치네 뒤에 사람들이. 오케이, 착지 준비. 착지가 중요하다. 좋아, 이건 착지 완벽해. 이거, 이거 착지 넘어지면 진짜 바보다. 휘! 오케이, 나이스. 좋아. 과연 점수는? 자, 지금 박수 많이 쳤어요 뒤에 사람들이. 아, 또 사천팔이야. 뭐가 다른 거지? 어, 이상한데? 쟤네 팔천팔이 어떻게 받았지? 아, 또 이거네. 자, 간다. 이거 무조건 일 등. 제발. 야야야야, 일로와. 아, 이러면 안 돼. 올라갔다가 내려가죠. 그 다음에 올라갔다가 내려가고요. 올라가고 내려가고. 오, 지금 빨라. 지금 개빨라 개빨라. 올라갔다가 내려가고. 야, 걸리면 안 되지. 걸리면 거기서 왜 걸려. 오케이, 십육 초. 아까보다 빨라. 과연? 야!
나이스. 십육 초 금메달. 자, 양구. 이것도 금메달 갑니다. 호잇. 오케이, 구 점. 호잇. 아, 저 밖에 밖에 써야 되는데. 호잇. 구 점. 호잇. 칠 점. 호잇. 오 점. 제발. 야, 팔 점. 호잇. 구 점. 호잇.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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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어, 아, 이거 안 바뀌었어. 아, 오십육 점. 아, 동, 동메달. 좋아. 오케이, 만족. 괜찮아. 그 다음에 장대 높이 뛰기인데 이거 대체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올라와서, 아, 잠깐만. 야야야야야. 아, 아. 아, 이거 어디까지 올라가는 건데? 아, <laughs> 너무 머리가 아픈 것 같아. 아, 십삼 미터까지 올라갔다는 건가? 자, 이거 요, 이 정도 갑니다. 여기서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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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제발! 오케이! 잠깐만, 착지가? 어쨌든 넘긴 했잖아. 과연? 아, 동메달. <gasps> 무슨 십 미터가 있어? 말이 돼? 자, 수영. 아까처럼 이렇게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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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가. 달려, 앞으로 좀. 아, 개답답. 아, 아. 개답다. 야, 빨리 좀 가라. 이거 왜 이렇게 힘이 없니, 얘는? 어? 아, 나 정말 이거 힘, 힘. 이렇게 왔고요. 갔다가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해야 되나? 똑같은데? 이렇게 수영을 지가 알아서 가게 해야 되나 보다. 이렇게, 아, 이렇게 가속도를 죽이는 거야? 오케이, 알았어. 이제 가자, 가자, 아가야. 수영해 빨리. 그렇지, 수영. 더 빨리 해주고요. 더 빨리. 자, 마지막. 좋아, 힘 좋아, 힘 좋아. 지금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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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활! 자, 삼십삼 초. 아, 동메달. 아, 삼 초만 땡길걸. 그럼 도, 아, 은메달인데. 자, 자, 이 자전거 빨라다. 간다. 시작. 저 이거 잘해요. 같이 따라가주면 되겠네. 아, 이렇게 빙빙 돌리면 되는구나. 유후! 유후! 자, 두 바퀴. 좋아, 좋아. 리듬을 잃지 않고. 한 바퀴 끝! 십일 초. 좋아. 완벽해. 아, 이것도 동메달이야. 어, 일 초 차이도 안 되는데. 좋아, 이거 갑니다. 이걸 들어서, 어, 중심을 이상하게 잡아. 아, 저 딱 중간에 들었어야 되는데. 아, 또 파울이야. 자, 이거, 이거, 이 승마 갑니다. 승마 이렇게 올려주고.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아, 아. 아니, 이거, 아, 가지마, 가지마. 이렇게 넘어주고요. 오케이, 좋아. 그 다음에 멈춰서 좀 가다가 이렇게 위, 위로, 위로, 이, 아, 어, 위로. 오케이, 좋아. 여기 넘었고, 이거 다 두 개짜리가 위로. 아, 아니 왜 이렇게 말을 안 듣니? 아, 짜증나. 말이 말을 안 들어. 아, 앞으로 가 그냥 짜증나. 아, 열받아. 아, 열받아. 이렇게 열받을 수가 있나? 아, 이 무슨 게임 이렇게 어렵게 만들어놨어. 좋아, 이거 해머 던지기 갑니다. 골라, 어, 어.
딴 뜨든 뜨든. 자, 경보. 경보 맞는 거 같죠? 자, 가자. 자, 처음에 이렇게 빠르게 가서 가속도를 좀 준 다음에 올라가서는 천천히 이렇게. 그리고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오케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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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지지 마! 내가 천천히 가라 했어, 안 했어? 어? 천천히 내가 가라 했냐? 좋아, 달리기. 자신 있다, 이건. 고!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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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지금 좋아. 오케이. 아, 너무 또, 또 올라간다. 아, 진짜 왜 자꾸 올라가? 혼날라고, 그냥. 혼날라고. 혼날라고. 오케이, 십 초. 던. 아, 또 동메달. 이렇게 빨라, 쟤는? 아. 나, 뿌뿌뿌. 자, 여러분, 이 게임은 절대 일 등을 할 수 없다는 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도 한번 제가 링크에, 제가 영상 설, 영상 설명란에, 어, 링크를 달아드릴 테니까 한번 플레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 이거 일 등하기 정말 어렵네요. <laughs> 너무 어려워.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좋아요와 채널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뿅!